이렇게 하는 거야.
시작.
잘, 잘.
아우, 고마워요. 우리 하나 학생이도 건강하게.
아유, 아유, 좋다. 아.
자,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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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경현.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가정 티비입니다. 저희 아파트 차창 밖에서 보는 올 겨울은 유난히 눈도 많이 오고 춥네요. 오늘 아침 저는 천안 와이더블유씨에이 챗지피티 교육을 받기 위하여 버스를 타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잠깐 기다린 사이에 날씨가 무척 춥네요. 아, 제 얼굴을 보니 어느덧 이렇게 많은 세월이 흘렀는지 제 얼굴에도 마음은 청춘인데 어느덧 세월의 흔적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제 이십 대의 모습은 어디로 갔나. 아, 벌써 육십 대가 되었습니다. 올해는 제 나이 육십일 세, 어느덧 제 나이 환갑이 되는 해입니다. 저에게는 예쁜 두 딸이 있고 사이, 그리고 예쁜 예손녀도 둘이나 있네요. 그동안 열심히 직장 다니며 바쁘게 살아왔는데
이번 정류장은 농수산물 도매시장, 다음 정류장은 천안상업고등학교 이편한세상 천안부성아파트입니다.
십구 개월 전 이천이십삼 년 칠월 그만 실수로 허리를 다치는 바람에 아쉬운 마음과 속상한 마음으로 회사, 퇴사했어요. 오늘 아침 학원 가는 길은 유난히 춥고 눈도 많이 와서 미끄러워서 무척 이렇게 조심히 살금살금 걷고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뭐든 뭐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아, 그러나 아픈 와중에도 이 기회를 자신의 발전을 위해서
막 이러면서 이런 말투로 나오거든요. 그건 이따 한번 해볼 거니까 다시 한번 안 해볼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 지금 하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렇게 명령형 프롬프트는.
그동안 하고 싶었던 공부도 하고 학원 다니며 여러 개의 자격증도 따고 했는데 올 이천이십오 년에는 다시 그동안 마음속의 꿈이었던 대학 진학을 꿈꾸게 되었고 다시 제이의 인생을 꿈꾸며 도전! 합격 통지서를 받았네요. 고교 졸업 후 사십일 년 만에 나에게 이런 새로운 감격스러운 시간이 오네요.
우리 가족들 모두 기뻐하고 축하해 주네요. 우리 신랑도 김선명 화이팅! 창호가 응원합니다! 라고 말해주네요. 그동안 마음속에 꿈꾸던 대학생활, 다시 이십 대로 돌아가 활기차고 젊은 기분으로 제이의 인생 출발, 이월 이십육일 수요일 입학식을 꿈꾸며 오늘도 희망을 꿈꾸며 즐겁게 살아가고 싶네요. 아, 이 배경 너무 멋지지 않나요? 얼마 전 저희 교우들과 함께, 어, 가창 오리떼, 어, 충남 서천에 있는데요. 작년에 이어서 두 번째로 이렇게, 어, 가창 오리떼 행렬을 구경하게 되었네요. 이렇게 자연에도 질서가 있고, 어, 이렇게 오리떼들도 보면 다 혼자 막무가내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다 질서가 있게 차례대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가창 오리떼 구경들을 왔는데요. 이렇게 멋진 장관, 아, 저는, 어, 지금 세상에 태어나서 이런 멋진 새들의 군무 작년에 이어서 두 번째로 보았는데요. 올해는 유난 더 멋있고 또 이렇게 자연의 경이로움과 신비, 신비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 저녁도 눈이 많이 오네요.